안녕하십니까. 형사전문 변호사 최한겨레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아동복지법 위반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이 피고인은 정말 저한테 오지 않았으면 지금쯤 징역형을 살고 있을지 모릅니다. 정말 나쁜 사람이었어요. 아버지였는데 가정에 충실하지 않았습니다. 충실하지 않고 자기 와이프도 때리고 그 다음에 자기 아들도 때리는 정말 나쁜 사람이었습니다. 사람이었고 결국에 이제 이게 굉장히 한 1년 전 사건인데 그때 당시만 해도 아동복지, 즉 뭐 정인이 사건이 일어나기 이전이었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관심이 많이 없었습니다. 수사기관도 관심이 많이 없었고 자칫 잘못하면은 정말 더 큰 피해로 이어졌을 건 심히 분명한데도 어떻게 보면 잘 막은 거죠. 잘 막은 거고 지금 이분들은 이혼을 하셨고 그 다음에 아이들은 어떻게 누가 키우고 있는지 저는 사실 잘 모릅니다. 저는 이 형사사건에서만 관여를 하고 빠졌습니다. 빠졌기 때문인데요. 먼저 아동복지법이 얼마나 좀 위험한 게 아니라 중한 법이냐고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아동복지법 제17조에서는 금지행위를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3호에 보면은 아동의 신체에 손상을 주거나 신체의 건강 및 발달을 해치는 신체적 학대 행위를 하면 절대 안 된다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 아들을 절대 때리지 않는데 요즘도 아직도 자기 아들들을 이렇게 뭔가 잘못했다고 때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해요. 꿀밤도 신체적 학대 행위죠. 그리고 이제 그거를 금지합니다. 아동복지법에서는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5호에 보면은 아동의 정신건강 및 발달에 해를 끼치는 정서적 학대 행위를 못하게 금지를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정서적 학대 행위라고 하면은 뭐 예를 들면은 진짜 계속해서 꾸짖는다든지 아니면은 옆에서 이제 신체적으로 때리진 않지만 옆에서 내가 물건을 부수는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무섭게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다 정서적 학대행위입니다. 어떤 거 많이 하냐면은 애들이 말 안 듣는다고 애들이 잘 샤워하기 싫어하죠. 그 씻기도 싫어하고 하니까 그냥 옷을 막 벗겨버리고 그 다음에 그 위로 막 그 샤워기 호스 같은 것도 그냥 그대로 막 하는 부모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모들한테 한번 그런 식으로 당하면 애들이 막 오줌을 싸고 막 그럽니다. 그게 다 물론 신체적 학대행위에 해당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도 정서적 학대행위. 예를 들어서 애들이 두 명이다. 그러면은 동생이 말을 안 듣는다고 동생을 막 괴롭힌다든지 동생에게 체벌을 가하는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형이라든지 언니들에게 뭔가 좀 정서적으로 뭔가 이제 뭔가 영향을 미치겠다, 이런 거 다 정서적 학대행위입니다. 이런 거 하면 절대 안 되고요. 그다음 71조에 보면은 벌칙 규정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계속 요즘 이제 법정형이라든지 이런 게 상향으로 계속 뭐 개정되고 있는데, 지금 보니까 일단은 뭐 정당한 이유 없이 뭐 일단 3호부터 8호까지 하면은 5년 이하의 징역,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는 규정이 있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건 정말 5년 이상의 징역으로 돼야 된다고 제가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담당했던 그 피고인은 정말 나쁜 사람이었어요. 제가 여기 적혀있는 범죄 사실을 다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가정 불화로 인해 가지고 피해자 어떤 여성, 그 와이프와 다투던 중 피해자의 얼굴이라든지 뭐 배 이런 데를 수회 때려가지고 폭행을 한 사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더불어 뭐 여러 차례 자신의 아들을 때렸습니다. 아들을 핸드폰으로도 때리고 주먹으로도 때리고 그 다음에 회초리를 만들어서 때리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동학대로 해가지고 기소가 됐습니다. 기소가 됐는데 정말 열심히 다퉜죠. 다투고 수사 단계에서 그냥 뭐 이유가 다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어쩔 수 없이 다퉜습니다. 저도 다툰 다음에 약식명령을 받았어요. 약식명령을 그냥 200만 원으로 받았었는데 저희가 좀 억울한 부분이 조금 있어가지고 검사가 약식명령을 청구를 했더라 하더라도 재판부가 그냥 땡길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약식명령으로 할 수가 없다. 이거는 좀 처벌을 해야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땡긴 사건입니다. 땡겨가지고 야 큰일 났다. 너 징역 나오겠다. 이래가지고 다시 또 그 형사공판에 가가지고 선임을 진행을 해가지고 다시 열심히 다퉜고 결국에 그냥 그 약식명령으로 인정된 금액인 200만 원이 나왔습니다. 정말 다행히 일단은 피고인은 징역을 면했지만 그래도 이제 그 당시에 반성을 많이 했었습니다. 반성을 많이 해가지고 다시는 이제 뭐 와이프랑 이혼을 했으니까 아이들에게 일단은 뭐 폭행을 하지 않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잘 끝냈고 선처를 받았습니다. 와이프랑도 합의하고 아들들도 탄원서를 내주고. 근데 이 버릇이 또 다시 재발될 위험이 있습니다. 있으니까 제가 그때 이 사건을 수행했었는데도 조금 찜찜함이 남았던 사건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에서도 그 아이들을 뭐 괴롭힌다든지 아니면 뭐 현직에 있으신 분들 있지 않습니까? 아동 관련된 기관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정말 아동들이 이렇게 뭔가를 할 때 화가 나는 경우가 종종 있을 겁니다. 있더라도 이런 아동복지법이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하시고 절대 이제 그런 일을 해서는 안 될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런 일이 하나 발생했다 그러면은 이 아동복지법이 이제 갈수록 이제 엄격해지고 있는 추세고, 그리고 아동들의 진술의 신빙성을 따지는 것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이들은 거짓말을 한다기보다는 자기들이 봤던 거를 기억을 좀 왜곡해가지고 조금 얘기하는 이제 좀 성향이 있긴 합니다. 특히 어린아이일수록 더 그렇거든요. 그런 거를 전문가들의 의견을 조금 더 좀 청취를 하고 진술을 하고 그 다음에 의견서를 내고 그 다음에 아이들에게 어떻게 보면은 좀 좋은 인상을 심어줘가지고 그때 자기가 느꼈던 인상이라든지 감정이 결국 형사처벌이 될 수 있는 정도는 아니다라는 거를 조금 어필을 해야지만 좀 중한 처벌을 받을 길을 좀 피할 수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물론 이제 그 정도가 중하면은 정말 처벌을 받아야겠죠. 받고 이건 치료를 해야 됩니다. 근데 다행히 이거는 이제 약식명령에서 이제 저희가 치료명령이라든지 이수명령 이런 것들이 취업 제한 명령뿐만 아니라 뭐 이수명령 이런 보안 처분 같은 것들 우리가 받지 않았기 때문에 재판부로 이제 땡겨 올라가 가지고는 또 검사가 그런 걸 막 붙여가지고 다시 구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그냥 약식명령이 있었던 그 200만 원의 벌금 그대로 유지를 했던 사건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이런 걸로 가해자든 피해자든 변호사를 무조건 찾아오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특히 아동복지법은 더더욱 그러합니다. 그리고 이분은 제가 한번 최근에 한번 연락을 한번 드려보고 싶었는데 일단은 저희가 주장을 했던 것들이 하나 있었어요. 뭐였냐면은 자기 와이프를 때린 거는 정당방위다라고 주장을 했었는데 절대 먹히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자기 와이프로부터 이렇게 맞은 건 사실인데 그 이제 방어의 정도가 어느 정도 소극적으로 돼야지만 정당방위인 거고, 그것이 넘어서 가지고 그것을 이제 막는 거에서 넘어서 가지고 다시 때렸다. 그러면 정당방위가 아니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에 대해서도 재판부 판단을 하나 해줬던 사건입니다. 정말 좀 승소했다기보다는 어쨌든 간에 조금 찝찝함이 남았던 그런 사건을 제가 한번 소개해드렸으니까 여러분들도 아동과 관련돼 가지고 어떤 가해를 했다거나 아니면 피해를 입었다거나 그러면 무조건 저를 찾아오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최한겨레 변호사였습니다.